국민 가수라는 프로그램을 많이 보시거든요. 거의 핵심 인물을 제가 5분 정도 가져와 봤어요.
카메라 켜고 전 주제를 봤습니다, 여러분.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.
사실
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, 정말. 이분 같은 경우는 운기를 조금 제대로 맞아서 가시는 분들이 있고 다른 분들도 설명해야 되는 거죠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좀 특별한 주제를 가져와 봤어요. 많은 분들이 국민 가수라는 프로그램을 많이 보시거든요. 근데 여기도 이제 서바이벌 같은 프로그램인데 이제 여기서 거의 핵심 인물을 제가 5분 정도 가져와 봤어요. 이제 한 분은 이제 어리셔가지고 7살이어서 제가 이분은 사실 제외를 했고, 좀 나이 성인분들만 제가 추려서 가져와 봤거든요.
아, 네네. 네네네. 네. 아, 그리고 여기서 제가 꼭 피디님이랑 저랑 찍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.
네. 네.
여러분, 저는 주제가 항상 와서, 그쵸?
네.
카메라 켜고 전 주제를 봤습니다, 여러분.
네.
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.
맞습니다.
국민가수?
네, 국민 가수 사실
실제로 본 적은 없어요, 정말. 우선 점을 봐봐라.
네, 이번 주제가 국민 가수 우승 못해도 대박 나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?
네. 네.
일단 첫 번째 분입니다. 남성분이시고, 네, 박장현.
박장현님.
그 다음 두 번째 분 임한별.
네. 임한별님.
그 다음 남자분 이병찬. 네 번째 분 박창근, 남자입니다.
네네. 남자.
마지막 분은 김동현.
응. 여기서 이제 뭐를 찝어드리면 되나요?
국민 가수의 우승을 못해도 대박이 나는 사람은 과연 어떤 분일까?
저는 우선은 세 번째 읊어주신 이병찬님 무인생의 1월 8일 24살.
네.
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사주에 어렸을 때 이제 초년고생이 조금 심했으나 그래도 풀려가는 운기를 맞았다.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운기를 제대로 맞은 분은 이분이시지 않을까 싶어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운기를 조금 제대로 맞아서 가시는 분들이 있고 다른 분들도 설명해야 되는 거죠.
네.
몰랐어요. 이 장현님이랑 한별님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우선은 삼재에서 좀 고력이 조금 있었다. 운기가 조금 많이 낮아졌다 라고 보시는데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우승이나 이런 걸 떠나서 기운 자체에서 누가 좀 뜨고, 그러니까 빛을 보냐 이건 거잖아, 한마디로.
네.
그랬을 때 우선은 저는 이병찬님이 우선은 1등으로, 이분이 1등인 것 같고, 그리고 박장현님이랑 임한별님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우여곡절이 있으나 빛을 보려면 좀 더 시간은 필요한 걸로 보여져요.
네. 혹시 박창근님은 어떤가요?
박창근님 같은 경우에서도 나쁘시진 않은데 내년에 이제 좀 삼재의 기운도 맞닥뜨려서 좀 구설수가 있을 수가 있다. 행동고즘, 사생활 그런 쪽에 조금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분이시다. 그런 걸로 인해서 망신과 구설이 따라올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시비수죠. 한마디로 흔히 얘기해서 내가 좀 잘못한 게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거를 한마디로 싸집는 거죠. 콕 집어서 얘를 갖다가 계속 하는 거죠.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다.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. 네, 인간관계적으로도 조심하셔야 된다. 아시겠죠? 동현님 같은 경우에서 운기가 나쁘시진 않은데 열려가시는 분이에요. 이분 또한.
이분이 가장 우승 못해도 대박이 날 수 있는 운기다.
네, 이분 같은 경우는 계속 승승장구 하실 걸로 보여요. 조금 이렇게 뜸하다가도 다시 이렇게 일어나고 뭔가 떠오르는 샛별 같은 느낌? 그런 걸로 조금 일어나는 형국 같아요. 이분 자체가 좀 초년에 어떻게 보면은 고력이 좀 있었고, 이 동현님 같은 경우에서는 겉은 화려하나 속은 조금 고력이 많았던 걸로 보여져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저는 솔직히 다 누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나오는 대로 하면은 동현님 같은 경우에서는 좀 고력이 많았고 좀 아픔이 많으신 분이어서 그 아픔을 노래로 하시면서 그 울림을 통해서 사람들을 조금 많이 이렇게 끌 것 같다. 동현님 같은 경우에서는 어쨌든 간에 그런 운기여서 이분 같은 경우에선 자기의 한만 좀 잘 풀고 그 여운을 갖다 잘 하면은 사람들을 많이 울릴 것 같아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아시겠죠? 나이는 어리지만 저희가 흔히 얘기해서 24살이 점을 보러 오더라도 너는 나이는 어리지만 참 가슴속에 할머니가 눌러앉았다 이런 말처럼, 사실 저 그것도 잘 못 봤는데 미스트롯 잘 못 보기는 했는데 어쨌든 거기서도 임영웅님처럼 한을 풀면서 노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동현님 같은 경우는 좀 그런 운기랑 비슷해요. 한을 좀 많이 풀면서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운기가 좋나 나쁘나 이걸 떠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자기가 지녔던 아픔을 노래로 토대로 하면은 상대한테 그대로 전달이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은 그래서 차차 뜨는 걸로 보여요. 이거는 뭐 트로트의 가요예요.
가요도 하시고.
신나는 노래를 불러서는 뜨기는 힘들다. 재미난 노래로 가시기보다는 조금 내 인생에 한이 많고 이런 쪽으로 조금 가시면은 저는 금방 뜰 걸로 보여요. 이분은 한이 좀 많아. 운기로는 이 병찬님께서 저는 좀 제일 좋다라고 보여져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김동현님. 조상이 조금 돕는 형국이죠. 일어서는 형국이라 시간은 조금 더디게 걸리겠지만 이분은 분명히 뜬다. 운기로는 1번이죠. 이 병찬님께서 그렇고 그 다음에서 기운으로 봤을 때는 우리 김동현님께서 좋으시다. 네, 오늘은 국민가수, 네, 그 프로그램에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을 이렇게 좀 운기를 넣어서 상담을 해봤는데요. 그래도 이 영상을 좀 재밌게 보시고 그 방송 더 화이팅 하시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저도 한번 찾아볼게요. 네, 감사합니다.